우리 국민의힘에서도 지금 당명 정당 변경을 지금 하려고 당명 이 이름을 바꾸려고 지금 추진 중에 있는데, 그렇다면은 더불어민주당도 정당 변경을, 당명 변경을 합시다. 더불어민주당은 더불어돈당으로 바꿔야 됩니다. 지금 현재 이 김병기 전 원내대표랑 강선우 더불어민주당 전 국회의원이랑 서울시의회 김경 서울시의원이랑 지금 저쪽에 동, 동작구 의회 쪽에도 그 구의원들이랑 지금 엮기가 있는데, 그것뿐만 아니고도 우리 저쪽에 부산 북구 출신의 더불어민주당 전재수 국회의원, 전직 해양부 수산부 장관, 그분도 지금 통일교 관련된 그런 사건들, 그 다음에 저 다른 국회의원들도 더불어민주당에서도 그 돈 때문에 지금 말이 많고 많은데, 더불어민주당으로 하지 말고 더불어돈당으로 바꾸입시다. 그래가지고 전부 돈 때문에 미치가 있는데, 그래가지고 무슨 이재명 정부가 올바른 정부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? 이재명 정부는 이거는 전부 다 범죄자 집단들이고 전부 대가리에 총 맞은 정신병자들만 모아놓은 집단들이기 때문에 더불어민주당은 더 이상 이 저 감당하기가 힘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더불어민주당은 포기하고 더불어민주당보다도 더불어돈당으로 하는 게 더 낫습니다. 더불어돈당 파이팅!